그러니까 이 진친 곳에서 이제 모세와 또 모세 가족이 이제 정말 랑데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이 장인 이드로의 그 수고로 인해서 그 일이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그냥 정말 아름다운 가족의 스토리입니다. 헤어졌다가 만났구나. 그래서 얼마나 서로 고생하고 얼마나 그리워하다가 만나게 되었으니까 참, 참 잘 됐네 이렇게 생각하는 이제 메시지가 돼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장인 이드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두 가지 일을 말해요. 처음에 이제 장인 이드로가 들었다는 메시지는 우리가 보면은 18장 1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이잖아요. 1절에 보면. 그러니까 이드로는 출애굽의 스토리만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모세가 이제 두 가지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하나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 그것이 소문이 아니라 실제 일어난 그 사실을 명확하게 말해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소문을 듣고 구원받을 수는 없어요. <laughs> 주님을 정말 만나야 구원받는 것이죠. 그리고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 그러니까 실은 모세는 두 가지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애굽으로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구원하신 일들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구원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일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똑같이 실은 그리스도인의 삶도 두 가지 하나님의 일 가운데 있는 것이, 하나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사건이 하나님의 역사예요. 각자가 이제 하나님을 만난 사건은 다 다르단 말이죠. 10명의 그리스도인이면 10명 다 하나님을 만난 그 사건은 다 달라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때도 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우리가 10대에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막 이렇게 청소년 집회에서 말씀하시잖아요. 뭐 그 말은 틀린 말이 아닌데 10대에 만나지 못한 사람 어쩌라고 그런 설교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군가를 만나실 때 그것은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만나 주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제일 그에게 제일 좋은 때예요. 가끔 이렇게 뒤늦게 주님을 만난 분들이, 아, 주님이 나를 10년만 더 일찍 만나주셨으면 내가 진짜 주님을 위해 잘 살았을 텐데, 제가 속으로 그래요. 안 그랬을걸요. <laughs> 그거는 선생님 생각이시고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가 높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땅과 하늘이 차이가 나는 것만큼 큰 차이가 있다고 늘 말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그것을 믿으면 고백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인데요. 주님이 옳으시다는 거예요. 그걸 정말 주님이 옳다는 것을 고백하는 게 최고의 지혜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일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신 하나님의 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일이죠. 또 하나는 우리를 구원하신 이후에 우리의 삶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일이에요. 그 일은 계속되죠. 하나님은 구원도 하시고 책임도 지세요. 하나님은 AS가 확실하세요. 물건을 살면 AS 기간이 1년이지만 주님은 <laughs> 구원하시고 영원토록 애프터 서비스를 해주는 분이시잖아요. 주님은 정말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일을 말할 때 이 두 가지 말하시면 돼요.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단순한 일이죠. 내가 하나님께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내가 구원받을 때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를 우리는 누군가에게 얘기하면 돼요. 또 하나는 구원받은 이후에 지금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 그 얘기를 하면 돼요. 그게 전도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두 가지 일이에요. 구원하시는 일, 구원 이후에 함께 하시는 일. 그것을 그냥 말한 것입니다. 장인에게 말합니다. 모세는 그냥 말한 거예요. 소문을 듣고 찾아온 이 이드로에게 실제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말했어요. 그럴 때 이제 그 장인 이드로의 반응을 우리는 좀 유심히 봐야 돼요. 첫 번째로 이드로는요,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참 이드로가 이렇게 좋은 사람이란 걸 알 수 있어요. 마음이 부드럽고 하나님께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여호와를 찬송하면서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안에서 건지셨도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에 이제 대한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저는 이 사실 되게 재밌었어요. 앞에는 이드로를 제사장이라고 표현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제사장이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제사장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크죠. 왜냐하면 이제 내가 알았다고 표현하거든요. 모세의 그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 또 그리고 구원 이후에도 계속 함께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들은 이 이드로가 이제 내가 알았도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고백합니다. 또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시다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유일성을 실은 이드로가 깨달은 거예요. 아, 신이라고 불려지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고 어쩌면 이드로의 평생 가운데 자신이 이해하는 신이나 고대 근동의 신들에 대해서 종교심을 가지고 경외하거나 제사를 올렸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모세의 말을 듣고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시다, 이런 관용어는 아, 여호와만이 신이다라는 표현인 거예요. 아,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구나라고 한 사실을 이드로가 알게 됐어요. 어떻게 해요? 모세의 간증을 듣고. <laughs> 두 가지 간증, 구원하신 간증, 구원 이후에 함께 하신 간증이잖아요. 우리의 간증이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오늘 어떻게 하나님이 내 안에 은혜를 주셨는지를 누군가에게 그냥 말하는 게 간증인 거예요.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말하는 게 간증인 것이죠. 그 진실한 간증이 전해졌을 때 이 이드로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유일성을 알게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 이기셨도다. 하나님의 능력을 고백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또 하나님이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고백하고, 실은 그런 면에서는 이드로는 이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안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합니까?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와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예배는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제가 이게 보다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그냥 떠올랐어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의 감옥에 있는 간수에게 한 말이죠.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분명히 아까 말한 것처럼 모세가 미디안에서 40년 동안 생활하는 동안에 하나님을 잊지는 않았잖아요. 그리고 히브리서 11장에서도 모세가 믿음으로 선택했던 길이라고 또 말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는 이드로가 하나님에 대한 고백과 찬양과 예배를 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라고 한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순종하고 실은 어떻게 보면 가족을 떠나온 거잖아요. 가족을 떠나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는 하나님의 일을 사역이죠. 사역을 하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만났을 때 실은 그 이드로가 하나님을 알게 돼요. 가끔은 우리가 이럴 때가 있어요. 우리가 내가 우리의 가족이나 또 내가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 내가 이분들을 늘 붙어 있어야지. 그래서 그래야 이들이 구원받을 거야. 근데 반대의 경우가 있어요. 붙어 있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 이 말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은 주문이 아니에요. 그죠? <laughs> 이것은 뭐냐면 주 예수를 믿고 주 예수님을 믿고 주 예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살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너의 순종과 너의 믿음의 삶 안에서 너와 너의 집을 구원하시는 역사를 하나님이 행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 아직 여러분의 이제 가족 가운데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까? 이거는 진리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단순히 그냥 내 영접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주 예수님을 믿고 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내가 순종하며 살아갈 때, 때로는 모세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던 것이 이드로를 떠나는 거였잖아요. 이드로를 떠나는 일은 실은 이드로에게는 실은 자기 안에 있던 사람을 잃어버리는 일인데, 반대로 모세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떠난 그 사건의 놀라운 열매 중에 하나가 그 이드로가 진짜 하나님을 만나게 된 사건이에요. 그리고 이드로가 하나님을 만나게 됐다면 이드로는 족장이고 제사장이잖아요. 그럼 이드로에 있던 무리들이 어떻게 됐겠어요? 하나님을 만나게 됐다는 소리예요. 그럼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내가 사랑하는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 그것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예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삶을 오롯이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 말씀 그대로 너와 내 집을 구원하시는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십니다. 그런 수많은 고백이 많은 그리스도인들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을 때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가 믿지 않는 믿음대로 그렇게 되겠죠. 그러나 이 말씀을 믿는다면 믿음대로 그 일이 이루어질 줄 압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을 따라 행할 때, 그리고 우리가 사랑을 따라 행할 때 하나님은 이 말씀을 이루시는 거죠. 우리가 주 예수를 믿는 삶을 포기하면 뒤에 일도 성립이 안 되는 거잖아요. 뒤에 말씀도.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안에 주 예수를 믿는 삶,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의 약속은 분명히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